안녕하세요. 여기는 대구에 있는 앞산 달서 별빛 캠핑장입니다. 대구의 야경이 보이는 곳이죠. 여기는 오토 캠핑장입니다. 제가 오늘 묵을 곳은 오토 캠핑장에서 나름 명당이라고 하는 사 번 자리에 왔어요. 오늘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캠핑장이 할랑할랑합니다. 야! 마트에서 산 깐풍새우랑 양장피예요. 요새는 이렇게 완제품도 잘 나와가지고 참 좋습니다. 제가 해먹는 것보다는 맛있어요. 요리를 못하기 때문에. 냐오. 지금 고양이가 두 마리가 있어요. 지금 제가 있는 쉘터 앞에 있는데 음식 냄새를 맡았나 본 것 같아요. 미니.
사이즈가 시에라 그거 여기 스노우피크 컵보다 비슷해요. 작진 않고. 한 잔 따르니 반틈이 날라갔어. 미니라 가지고 한 세 잔 정도 따르니까 다 먹었어요. 아직 많답니다.
왜 초점이 안 잡히지? 야옹! 어, 운다. 야옹! 기다려봐, 기다려봐. 가지마. 야옹! 일로 와. 야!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는 원목으로 되어 있고 클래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용물 볼 때 되게 마음이 편안할 것 같네요. 분리수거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샤워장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물함이 네 개가 있고요. 선풍기? 어, 제가 아까 전에 샤워를 해가지고 지금 김이 서리고 있어요. 한번 닦고. 짜잔! 되게 따뜻한 물이 잘 나오더라고요. 편의시설은 이렇습니다. 매점은 없어요. 그리고 취사장, 전자레인지도 있습니다. 어? 여기도 마찬가지로 클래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오토 캠핑장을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기 전에. 지금 현재 시간이 어, 안 뜬다. 안 떠. 열한 시 이십삼 분이거든요.
짜잔! 대구의 야경입니다. 그리고 옆에 여기 수영장도 있어요. 여름에 물놀이 하러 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요즘 수영을 배우고 있어가지고 한번 어? 너무 얕은 곳이다. 어, 저쪽에 가면 또 숲속 안에 데크 캠핑장이 있더라고요. 저까지는 안 가볼래요. 너무 추워. 이렇게. 위쪽은 아까 말했듯이 카라반이 있습니다. 저밖에 없습니다. 오토 캠핑장에는. 데크 캠핑장도 한 팀밖에 없고. 자기 전에 보는 야경 뷰입니다. 아우, 씨. 쉘터에 발이 걸렸어요. 어, 기대했던 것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. 오토 캠핑장 뭐 평일에 지금 왔는데 삼만 원이거든요. 비용은. 근데 사 번 자리가 명당 자리라 해가지고 왔긴 왔는데 아무도 없습니다. 데크 한 팀 빼고는. 이제 저는 자러 갑니다. 잠은 차에서 잘 거예요. 지금은 약간의 대피로 왔습니다.
아, 뜨거워.